안녕하세요. 여주 123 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매물 소개가 아닌 여주역세권 내 단독주택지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전 영상과는 확연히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고요. 도로 포장과 도색까지 끝마쳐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아래쪽 단독주택지 내 가운데 공사하는 곳은 교육시설 용지로 되어 있는데 현재 어떤 공사인지는 확인을 좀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보이시는 LH 임대 3블럭도 있고요. 저쪽 크레인 쪽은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공사 현장입니다. 현재 위치의 단독주택지도 토지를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블록 내 토지 면적들은 70에서 100평 정도 사이이며 블록 위치에 따라서 3층 또는 4층으로 건물을 건축할 수 있으며 1층의 근생 상가도 허가 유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추후 건축 허가사항도 달라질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전도로를 가로질러 가면요, 우측 아파트 단지들이 있습니다. 저쪽은 역세권 쪽 아파트, 푸르지오와 금호 아파트, 기존의 구축인 세티앙 아파트, 삼성명가 아파트, 강남 호반 아파트 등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쪽에 보이시는데요. 보이시는 부분이 바로 맥도날드 DT점 지금 포장까지 오늘 공사가 완료되었더라고요. 네, 장마철이다 보니까 공사 좀 늦게 진행되는 면도 있는데 그래도 7월 오픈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신축 건물들이 몇 개 있습니다. 저쪽에도 많은 상가들이 입점해 주고 있는데요. 지금 대표적으로 오영도 있고요. 명륜 진사갈비도 있고 롯데리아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있는 대로가 큰 대로 메인 도로이고요. 지금 여주는 많이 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영상 변화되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